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이공이공 PBA 월드 챔피언십 예, 티비 중계 스텝래더 파이널이거든요.
네. 네.
얼 앤소니 사십삼 피트입니다. 이게 PBA 요새 패턴을 보면은요, 어, 뭐 옛날에 잘 쳤던 선수들의 이름을 따서 패턴을 많이 지금 오, 오래, 네.
네. 네, 네. 네. 어, 그렇죠. 뭐, 여담이지만 어렌소니 잘 알죠?
예.
네. 에이프케이라고 라떼는 뭐 <laughs> 옛날에 옛날에는 이 볼링을 접할 수 있는 게 미국 방송이거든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한참 볼링을 보면서 이제 또 재미도 느끼고 하면서 이제 볼링을 이제 많이 쳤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네, 네.
그 얼 앤소니 선수라고 그 왼손 예, 치고 그 팔로스루가 진짜 정확한 선수거든요.
왼손이죠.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선수가 팔로스루 하나 갖고도 뭐 챔피언을 예, 타이틀을 또 이제 뭐 땄을 정도로 이 팔로스루에 대한 이런 이제 뭐 그런 예찬론이 엄청 강했던 선수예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네.
음.
어, 얼 앤소니 패턴이 사십삼 피트예요.
네.
사십삼 피트고요.
음.
그 제가 느끼기에 한 이 년, 삼 년 전만 해도 PBA 패턴 자체가 약간 안쪽에 월이 좀 높은 상태에서 형성이 많이 됐었는데, 뭐 작년, 재작년부터 넘어오면서 이 패턴 자체가 약간 좀 안에 월을 세우기보다는 좀 이렇게 레인을 좀 퍼트려서, 그러니까 그 전에 느낌은 아주 쉬운 패턴이었다고 보면, 네네네 네.
네. 음, 네. 네. 음. 네네. 네. 음. 그죠. 스포츠 컨디션 빼놓고는 좀 하이스코어 레인이 많았죠.
근데 네, 요새는 진짜로 완전히 스포츠 레인 컨디션하고 비슷한 레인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런, 그런 변화가, 그런 변화가 왜 왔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보기에는 어, 레인을 너무 쉽게 정비를 하면 어, 선수들의 분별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피비에이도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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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떨어지고, 음, 네.
그래서 레인 자체를 좀 쉬운 것보다는 그 선수들이 레인 리딩을 하고 피지컬을, 정교한 피지컬을 가진 선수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어, 이런, 이런 패턴을 만들어서 동호인들도 한번 쳐봄으로써 좀 격차 이런 것도 좀 느-, 그러니까 만약에 쉬운 레인을 만들어 놨을 때는 사실 동호인하고 선수들하고 좀 격차가 있긴 있지만 그래도 그 격차가 많이 줄거든요.
음, 음. 네네. 네. 음, 네. 어, 음, 음. 그렇죠. 같이 상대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점수로 봤을 때는 비슷하죠.
네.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만약에 삼육구, 옛날 삼육구, 그러니까 지금도 다양하게 이제 지역에서 활동하는 선수들, 그러니까 선수들 동호인들은 사실 그 볼링장에 프로들이 가도 이길 수 있다고는 말 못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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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어, 그, 어, 네네.
워낙 그 볼링장에 특성화돼 있고 또 그 볼링장이 너무 잘 맞춰져 있기 때문에.
네.
근데 그런 볼링장에서 친다고 하더라도 레인을 이렇게 패턴 자체를 좀 깔아놓으면 좀 쉽지 않은 패턴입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좀 제가 가장 느끼는 건 특, 특성화하고 좀 차별?
음, 네네.
약간의 그런 좀 분별력이 있게 만들어지는 패턴 같습니다.
어, 음, 음. 이게 칼라 오일의 또 영향도 있지 않을까요?
칼라 오일의 영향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네, 네,
눈에 딱 보이니까, 아이, 뭐, 저 정도면은 또 이게 뭐 어떤 길이 딱 보이고, 또 쉬울 것 같고, 또 정작 속으면 진짜 쉽고, 그렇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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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해놓으면은, 예, 레인이, 어, 이 보기만 해도 또 이제 어렵게 느껴지는 또 레인이 있거든요.
네, 레인을 좀 펼쳐놓으면요. <laughs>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헤드까지는 어느 정도 오일이 있다가, 사이드에는 또 오일이 또 뭉쳐져 있고, 미들에는 약간, 약간 음, 미들 라인에서는 또 오일이 없다가 막 그런 그런 또 레인 컨디션도 있고요.
진한 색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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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어, 엄청 어렵게 해놨더라고요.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요 패턴 보면은 어, 사십삼 피트고 오일 분포량이 이십팔 점 육오 밀리미터예요.
네,
이십팔 점 육오 밀리미터면 사실 진짜 높은 헤비 오일이거든요.
네네. 어우, 엄청 엄청 헤비 오일인데요. 네, 어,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선수들 보면은요, 어, 근데 이 올라온 선수들이 지금 제이슨 벨몬트, 뭐 EJ 타겟, 시몬센, 뭐 크리스 비아, 라보에 뭐 요런 선수들이 올라왔는데, 이 딱 좀 회전이 많은 선수보다는요, 그러니까 two hand bowler도 두 명 있지만 이 사, 오 위에 올라온 선수들은 앵글이 좀 작은, 그러니까 비아 같은 선수는 two hand고요.
음, 어, 네, 음, 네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two hand가 세 명 올라오고 그 one hand로 쓰리 핑거로 치는 선수가 두 명이 올라온 거예요.
음, 이제하고 프랑스와, 어, 네네.
네, 이제이하고 네네네 라보에 선수하고요. 그래서 요 느낌 자체가요, 여기, 여기 game summary 보시면 이렇게 위에서 좀 아주 강한 볼 아니고요, 좀 약한 공으로 그 타겟을 한 일곱, 여덟에서 아니면 한 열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다섯, 그러니까 굉장히 붙여서, 이게 처음 사, 오, 이 하는 선수들은 굉장히 붙여서 시작을 했거든요.
음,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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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지금 뭐 앤서니 시몬센이나 EJ 타겟이나 이 굉장히 앵글이 좀 큰 선수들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첫 게임 끝나고 나서부터는 다 이렇게 레인 변화가 좀 굉장히 빠르게 형성이 되는 그런 레인이었습니다.
네. 어, 음,
그래서 이제 제이슨 벨몬트하고 나중에 그 앤서니 시몬센하고 치는데요.
네네.
그때는 인사이드에서 딥 인사이드까지 내려와서 치는, 네네, 경계가 무너지면서 계속 내려와서 시합을 했던 그런 스타일의 레인이었습니다.
인사이드에서, 어, 안쪽 경계가 이제 무너지면서, 어, 어, 음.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언급했던 그 멕시코 시 똑같은 사십삼인데 레인 오일 분포는 완전히 다른데요.
네네네네.
네, 그, 네.
완전히 다른 느낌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 미국 PBA 정비하고 더블유비 정비의 특성을 제가 느끼기에는요, 좀 PBA 같은 경우는 어, 오일 분폭을 좀 더 길게 약간 긴 패턴으로 가운데 볼륨을 많이 주는 것 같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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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더블유비 패턴 같은 경우는 헤드의 무-, 그러니까 헤드의 볼륨을 엄청 높여놓고 그 미디움의 오일 볼륨은 좀 이렇게 가운데로 좀 몰아놓는 좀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음. 그렇죠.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W 같은 경우는 조금씩 좁아지면서 이제 작아지는 느낌이고, 여기는 이제 박스로 약간씩 이제 그렇게 크게, 크게 뭐 이렇게 넓이가, 예, 크게 이제 뭐 좁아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박스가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옛날에는 좀, 예, 옛날에는 엄청 좁아졌었거든요.
네, 그렇고.
근데 요새는 더 박스 자체가 둥그스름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레인 패턴을 많이 만들어서 시합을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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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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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독님, 이게 만약 이, 이런 패턴이면은요, 동호인들이 어떻게 공략하는 게 좀 쉬울까요?
그 스피드가 있으면은 좀 위쪽 라인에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어차피 인사이드나 아웃사이드도 어느 정도는 다 이제 뭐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부분적으로 이제 뭐 회전수가 적거나 스피드가 조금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미들 라인이나 아웃사이드를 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오일량이 뭐 피스수도 그렇고 오일량이나 헤드나 이제 중간까지도 오일량이 많으면은 인사이드를 치게 되면 회전이 없으면 이제 앵클이, 이 엔트리 앵글이 작아지면서 스트라이크를 포켓을 넣어도 이게 이제 핀이 뭐 뒤에 있는 핀이 남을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죠. 이게 오일 볼륨이 워낙 높아요.
그러니까 진짜 뭐 회전 약하면 온 핀이 또 남을 수도 있고, 예, ten pin 처리가 그만큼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조금 약간 이제 뭐 강한 볼 갖고 스피드를 주면서 좀 미들 라인이나 아웃사이드를 치게 되면은 일단 포켓에 들어갔을 때 확률은 또 높, 높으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높고, 예.
제가, 제가 보기에도 지금 이 PBA 선수들도 처음에는 위에서 시작을 해서 조금 조금 조금씩 내려와서 레인의 변화가 또 워낙 이 회전력이 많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레인 변화가 워낙 빨리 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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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내려가서 인사이드까지 내려간 부분인데, 제가 보기에는 동호인 분들이 치는 레인 상태면 뭐 그렇게 빠른 변화는 오지 않을 것 같은 느낌.
네. 음, 어, 네네. 네. 네, 예, 예. 어, 음, 네. 어, 그렇죠.
왜 오, 오일 볼륨이 워낙 높으니까요.
근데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뭐 아웃사이드를 치다가 미들 라인을 치다가 인사이드로 딥 인사이드로 내려와 가지고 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게 이제 뭐 손목 호핑이라든가 뭐 로테이션 틸트를 조금씩 이제 바꿔가면서 이제 그거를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사이드 치면서 이제 똑같은 로테이션 틸트가 지금 치게 되면은 그 엔트리 앵글이 작아지잖아요.
그렇죠. 작아지죠.
안에서, 안에서 바깥쪽으로 나가서 이제 들어오는 각도 때문에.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이게 로테이션 각도가 이제 좀 크지 않으면은 커넥션을 또 이제 만들기가 이제 핀 캐리 임팩을 또 약하게 강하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어차피 동호인들 같은 경우는 위에서 쳐서 조금 조금씩 조금씩 레인 적응을 해서 내려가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네, 그렇죠. 로테이션 틸트가 이제 좀 큰 동호인들은 이제 움직임이 좀 빨라야죠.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대신에 이제 로테이션 틸트가 조금 뭐 작은 bowler들은 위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볼 가지고 교체하면서 치게 되면은 좀 어느 정도 포켓을 계속 스트라이크 포켓을 유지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볼은 제가 보기에 하이 볼로 쳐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음.
이게 오일 미리수가 이십팔 점 육오 밀리미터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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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도포되어 있다고 좀 보면 되거든요.
어우, 그렇죠. 일단 많이 이 도포돼 있다고 봐야죠. 네, 네,
이, 이런 정비도 한번 해보고 쳐보면 네, 재밌고, 아, 내 볼이, 아, 이게 마찰이 이렇게 레인 오일을 분포해 놓으면 안 나올 수도 있겠다 <laughs> 라는 걸 한번 느껴볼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고, 네, 네, 그렇죠.
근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내 구질하고 정확도하고 이제 다 골고루 연습할 수 있는 레인이거든요.
겸비가 돼 있어야 돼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롱오일에서는 그러니까 어려운 레인, 뭐 fading 같은 경우는 진짜 정확도를 가- 연습할 수 있는 레인 컨디션.
네, 네, 네.
그러니까 포켓에 일단 내가 미스를 하더라도 리커버리가 안 되니까 네, 실수를 용납을 안 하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칠 수밖에 없거든요.
맞습니다.
그럼 정확도를 위주로 연습을 하게 되는 거고, 그것도 이제 뭐 약간 뭐 미디움 레인 삼십 피트 대 후반이나 이제 사십 피트 초반 레인에서는 또 이제 뭐 좀 허수 컨디션이나 아니면 마운틴 정비에서 내 구질을 또 이제 회전 방향을 가지고 또 구질 연습을 할 수 있는 또 이제 상황이 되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두 가지 다 <laughs> 연습할 수 있는 네, 레인일 것 같아요.
네. 다 가능할 것 같은 레인, 마- 맞습니다.
네.